사람들 생각이 바뀌는 게 저는 제일 어렵다고 느껴져요. 지금까지 활동해오면서.
음,
음.
그러니까 어떤 기술이 뭐 신기술이 개발돼서 뭐 미세먼지도 해결하고 기후변화도 해결하고 이런 식의 문제는 내일이 좀 아닌 것 같기도 하잖아요.
음, 음, 그렇죠.
그래서 오히려 더 멀게 느껴지고 내 삶은 그냥 이대로 가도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갑자기 내 삶에서 당장 뭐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농사를 지어볼까라거나 에너지 소, 수, 소비량을 확 뭐 어떤 방식으로 줄여본다거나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 당장 내가 내 시간을 들여가지고 어, 아니면 나의 욕망을 돌아보면서 무언가를 다르게 산다는 게 훨씬 저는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음, <laughs>
근데 이게
그렇죠.
네.
어느 정도 지금 벌써 드러나고 있는 게 미세먼지 국면에서 좀 드러나는 것 같다고 느끼거든요.
음, 음,
그러니까 대책본부 같은 거 만들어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차량 이부제 같은 얘기 하잖아요.
음.
결국 개인들이 좀 덜 써라라는 얘기를 하고 또 한편으로 해야 될 거는 사실 화석 연료 발전소에서
음,
네.
가장 미세먼지의 원인이 되는 중에
음. 저, 예.
네.
하나인데, 그, 예, 석탄 화력 발전소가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당장 규제하지 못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고 또 하나 원인으로 얘기되는 게 기후변화로 인해서 공기 정체가 심화되어 가지고 미세먼지가 이제 이동하지 않고 머물러 있어서 심해졌다는 게 또 요즘에 많이
석탄, 석탄 화력 발전소가 굉장히, 예.
음.
나오는 원인 중에 하나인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 거야 할 때 되게 지금 속수무책의 <laughs> 상황에
음.
음,
놓여버리게 되는 것 같아요.
외교 문제 같이 얘기만
음.
음,
대두된다거나,
계속
그렇죠.
네.
마스크만 더 많이 사게 되고 <laughs>
네. 음.
그렇죠.
마스크 만드는 공장은 또
음.
또 다시 돌아가고
공장 어, 열심히 돌리게.
그렇죠. 공기청정기
공기청정기 필수품 됐고,
음,
만드는, 음, 만드느라고 또
네.
되게
미세먼지 발생하고.
네.
음.
그리고 옷에 묻은 미세먼지 털어야 되니까 스타일, <laughs> 스타일러, 스타일러까지 이제 또
<laughs> 스타일러스. <laughs>
근데 이제 지디피의 관점에서 보면 미세먼지 산업이 부흥하고 있죠.
사시라고 하고. 그쵸, 그쵸.
참, 이거 돌고 도는 정말 악마의 사이클이네요, 그것도.